저희가 삼십사 회 구민의 날을 기념하는 유물 사진전을 전시하고 있는데요. 어, 처음에 그 전시를 시작할 때는 나름대로 기대감을 가지고 했는데 우리나라 문화와 역사가 많이 잊혀져가는 상황인 것 같은 느낌을 받았고요. 어, 지금 이런 중요한 유물 사진을 소지하고 계신 작가 선생님들이 많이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. 어, 지역이나 사회에서 이런 유물 사진을 소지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면 더 많은 작품을 기증을 하셔서 남동구민이 함께 공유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남동구의 그 옛날 사진들, 뭐 거창한 사진을 저희가 요구하는 게 아닙니다. 생활 사진, 뭐 우리 아들이 군대 왔다가 휴가, 휴가 와서 사진 찍은 거, 뭐 우리 아버님 회갑 때 찍은 사진들, 뭐 이런 사진들이 저희는 필요하지 뭐 거창한 사진 요구하는 게 아니거든요.
네, 남동구의 이제 삶이 이렇게 담긴 사진들을 저희가 수집하고 있습니다. 뭐 소소한 우리 일상들이 담긴 사진이니까는 그렇게 어려워하지 마시고 지금 각 마을 경로당에 가셔서 좀 홍보를 해 주십시오. 남동문화원에서 지금 사진을 수집하고 있다. 전화 주, 거기 우리 리플리트에 전화가 있거든요. 전화 주시면 저희 직원이 가든지 저희 직원이 바쁘면 저라도 쫓아가겠습니다. 한 장이라도 좋으니까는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필히 가서, 어, 사진을. 근데 이 사진이 이제, 아, 이거 아까운 건데, 귀한 건데, 그 괜히 분실되거나 그럴까 봐서 그럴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. 우리가 스캔만 뜨면은 바로 돌려드립니다. 스캔 뜨면은 원본하고 똑같아요. 별 차이가 없어요. 그러니까는 걱정하지 마시고 저희한테 맡겨주시면은 저희가 뜨고 드립니다. 그리고 이 사진을 이제 그 좋은 사진들은 저희가 도록을 만들거든요. 도록을 만들어서 그 사진 보내주신 분한테 우리가 이제 책을 보내드리면은 너무 좋아하세요. 뭐 집안 가보로 뭐 이렇게 대대 그 넘겨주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나쁘지 않습니다. 사진이 아주 좋은 책으로 고급 책으로 만들어서 드리, 드리기 때문에 한번 시도해 보십시오. 저희도 열심히 책을 다시 도록을 만들 예정이니까는 그 안에 사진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열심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여러분의 힘찬 박수로 제이의 문화원 데이를 시작하겠습니다.
간직할 수 없음을 세상은 외로운 날들이여 모두 다 안녕. 내 마음속에 눈물들도 이제는 안녕. 어제의 너는 바람을 타고 멀리 후회도 없이 미련 없이 날아가.
거울에 비친 너의 모습이 슬퍼 늘 수줍던 예전에 넌 어디에 있니? 저 파란 하늘 눈부신 별들도 모두 다 너를 위해 있잖니. 더 이상 내 안에 그 일은 없던 일, 그래서 아픈 기억 모두 버려야 할 일. 눈물 짓지 마, 새로운 오늘을 맞이할 준비를 해봐.
예, 옛날 우리 남동구의 발자취를 보니까 추억이 새롭고 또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모습이 한눈에 보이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너무 그 감사하고 이런 사진 전시해 주는 것만 해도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도 이런 사진 전시회를 통해서 우리 후손들한테도 계속 우리 남동구가 발전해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굉장히 바람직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
그 남동구 변화된 모습, 예전 모습이랑 현재 모습 보니까 아, 내가 몰랐던 부분에서 많이 알게 된 것 같고 그 남동구 제가 사는 곳에 대한 이 변화된 모습 보고 조금 많이 자부심 느낀 것 같아요.
아, 제가 여기 결혼하면서 인천에 왔는데 저 앞에 보니까 시청 앞에 그쪽에 허 벌판이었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이제 발전한 걸 다 봤거든요. 그러니까 다시 보니까 새삼스럽고 여기가 이제 산지 꽤 됐으니까 여기 주변 보니까 어, 그 전에 했던 거하고 지금하고 남동이 엄청나게 발전한 거를 지금 눈으로 확인할 수 있어서 되게 좋았어요. 추억도 생각나고.
옛날에 저 남동역 그쪽에서 내려가지고 그 망둥이 낚시 해가지고 하면서 그 잡아가지고 그냥 초장에다가 찍어서 먹었던 그 얘기를 했습니다.
그때 낚시를 계속 많이 가셨어요?
예, 자주 다녔었어요. 그때는 이제 거기 바다 이렇게 있었고 그래가지고. 근데 이제 그게 얼마 지나니까 이제 없어져가지고 이제.
그 몇 년도에 없어졌나요?
근데 그건 잘 모르겠어요.
어.
계속 제가 칠십삼 년도부터 거기 낚시하러 계속 다녔거든요.
거기는 잘 잡혔나요?
예, 거기는 잘 잡혔어요. 막 망둥이가 눈에 보이게끔 이렇게 다니고 또 잡으면은 탁 떨어지면, 떨어진단 말이에요, 낚시에서.
어.
그러면 다시 되면 그, 그 망둥이가 <laughs> 다시 또 물고 그랬던 게 칠십 년도 초반, 삼 년도 그때.
아주 많이 그 새로운 걸 인천에 대해서 새로운 걸 많이 느꼈습니다. 저도 고향이 인천이고 나이가 칠십여 살이 됐지만 많은 것을 다 모르고 잃어버리고 살았었는데 새롭게 그 느껴지고 또 그 사랑, 인천을 사랑하게 되는 그 마음이 생길 정도로 그렇게 그, 어, 좋은 그런 시간이었다고 생각이 듭니다.
예전 예전 그 남동구 모습 개발 전에 모습을 보니까 아, 이렇게 지역 사회 이렇게 발전됐다는 거에서 되게 크게 놀랐고 또 그 시대에 그렇게 또 어, 이런 그 장면들 사진들을 보니까 또 좀 여러 가지로 생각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. 아주 좋은 시간이었습니다.